좀 샴페인이란 느낌을.
진짜 고급스러워.
아니 글렌모렌지 18 비교해보자.
맹수 맹수.
오늘의 위스키를 한번 꺼내볼까 합니다. 오늘의 위스키는 꺼내!
아, 네.
<laughs> 아니야, 너 바로 그 옆에 있어.
아이고야.
글렌피딕 그랑크루. 이 술은 어떻게 구했어?
아, 이거는 제가 지금 베트남 출장 갔다 가면서 몇 병 안 남았다고 하길래 구매를 했죠.
이게 뭐야, 다야 말이? <laughs> 자세하게 이게 어떤 술이고 우리 원래 하던 대로 지금 촬영 또 하고 있잖아.
벌써 사고 쳤어.
이것도 해야지.
그렇구나.
글렌피딕 그랑크루 빠바바 구두두 빠바.
그랑크루. 그랑크루는 이제 제가 베트남 가면서 베트남 갔다 오면서 출장에서 사왔고, 이거는 글렌피딕에서 23년 원액 아메리칸 오크통과 European sherry cask에서 23년 숙성하고, 마지막 finish는 퀴베 cask라고 해서 이제 샴페인 담았던 통. 근데 그 샴페인을 담았던 그 퀴베 cask는 그 샴페인, 그러니까 샹파뉴 지방에서 나온 샴페인을 다 샴페인이라고 하는데 다른 지방은 또 달라요. 뭐 스푸만테, 뭐 이태리는 스푸만테, 뭐 거기 다 다른데, 어떤 프랑스에서 나온 프랑스 샹파뉴 지방에서만 나온 샴페인을 샴페인이라고 하는 게 맞다고 합니다. 근데 그 샹파뉴 지방에서도 1등급을 취급하는 샤또에서 쓰던 cask, 그 cask에서 6개월을 finish했던 그랑크루.
1등급 cask 구두두. <laughs> 자체 효과음.
그래서 그랑크루가 그 1등급이라고 하는,
야, 근데 그 여는 방식이 너무 새끈하다.
좀 괜찮지?
아이디어도 좋고, 그지? 주루루루루. 좋은데?
아, 왜 버번이 아닌가요? 와일드 터키일 줄 알았는데. 아, 면세 얼마예요? 면세에서 제가 한 25만원 정도 줬던 것 같아요.
그럼 실제 금액은 엄청나겠네?
근데 뭐 판매가는 여러 뭐 말들이 있으신데 뭐 이제 70만원도 들어봤고 50만원도 들어봤고, 왜 버번이 아닌가요?
<laughs> 아, <laughs>
<laughs> 버번은 저희가 항상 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좀 나름 의미가 있는 게, 글렌피딕에서도 이거를 만든 이유가 약간 파티주, 축하주의 개념이, 그러니까 우리가 축하할 때 약간 샴페인 마시는데 그거를 왜 위스키로 못할까? 그 의문점에서 출발해서 만든
맞아. 근데 사실 구독자님들, 찐팬분들은 의아하시겠지. 왜 갑자기 글렌피딕? 뭐 이러는데, 사실 저희가 버번 좋아하고 와터 <laughs> 쟤 왜 저러는 거야? <laughs> 와터 좋아하고 하지만, 아, 저희가 이렇게 비싼 건 안 먹어봐가지고 잘 못 꺼내네. 와터 좋아하고 하지만 사실 뭐 버번에서 저희한테 무슨 CF를 준 것도 아니고 <laughs> 저희가 뭐 이렇게 집착할 필요는 없어요. 저희도 여러 가지 술을 먹어봐야 되니까.
이런 여기 tasting note 같은 게 이렇게 따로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근데 사슴 부대장이라며.
근데 26년이 있어서 뭐 부대장이라고 하긴, 근데 약간 어떻게 보면 이제 limited 한정판 정도 개념이니까.
그치, 애매하지.
근데 23년이면 뭐 부대장 갈 만한 급 아닌가?
비겁한 변명입니다.
정식 부대장은 아니지만 특별 사촌동생급은 되는 거지. 부대장의 사촌동생급은 되는 거 아니야?
이놈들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
근데 이제 병도 예쁘죠?
약간 글렌피딕 병보다 더 삼각이야. 더 각이 졌어 이렇게.
그러네.
고급스럽긴 하네요. 그쵸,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냥 바로 먹을까요? 한번 같이 짠 할까요?
바로 드셔보시죠. 또 따시죠?
좋다.
네.
어우, 그냥 금으로 그냥.
야, 금장이야. 하나, 둘, 셋.
아,
3000명 축하드립니다. 3000명 축하!
감사합니다, 구독자님들.
예, 샴페인 딴 거예요. 샴페인 딴 거.
아니 진짜 마음 같아서는 진짜 한 잔씩 이렇게 나눠드리고 싶은데 오늘 들어오신 분들은 다 한 잔씩 먹으면 딱 맞거든.
그래, 빨리 들어오세요. 한 잔씩 드려.
한 잔씩 드릴까?
빨리 지금 드려.
자, 한 잔씩 꼴꼴꼴꼴.
꼴꼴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뭐 놀리는 건 아니고요. <laughs> 한번.
자, 한번 따라 보시죠.
네. 오,
첫 잔, 냄새 어떻습니까?
냄새가 진짜 고급스러워.
아, 진짜? 야, 근데 나도 좀 줘봐라.
고급스럽고.
<laughs> 자, 따라 주셨고, 향을 맡아볼게요.
진짜 저희가 이걸 먹을 수 있는 것도 사실 구독자님들이 계시니까 너무 감사드리네요.
맞아.
진짜 같이 우리 짠!
짠! 와.
와우, 이거는 그냥 한 자리에서 다 먹겠는데, 한 명 다 비우겠는데.
그치.
그리고 생각보다 묵직하지 않아.
밀도감은 있는데, 뭐, 묵직하진 않아.
되게 그렇다고 가볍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되게 좀 뭐라 해야 되나? 하여튼 되게 라이트가 가벼운 거잖아.
<laughs> 버번캐의 특징이 다 나면서도 과실스러움과, 그러니까 글렌피딕의 특징들이 진하게 잘 나네. 그리고 좀 샴페인이란 느낌을 우리가 좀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런 상큼함이 좀 선입견에서 있어 그런지 모르겠죠.
선입견이 있어서 지금 딱 이 첫 모금에 총평 다 나왔어. 15, 18 이런 거보다는 12 기준으로 하면은 12의 어떤 그 베이스가 있을 수밖에 없지. 글렌피딕이니까. 그런 어떤 약간 청사과 서양배라고 하는 그런 산뜻한 같은 뭐 그런 것도 있고, 근데 그 첫 이후에 중간에는 되게 다양한 과일도 좀 있어. 약간 포도향도 있고, 그러면서 좀 그 중간 후반에는 버번 cask가 American oak cask에서 나오는 바닐라스러운 그런 느낌도 싹 들어.
포도향 좀 있어.
그 피니시는 약간 스파이시하면서 그 앞에 있던 과일향들이 그냥 또 마무리해주는 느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무겁지 않다라는 게 그런 느낌이야. 과일향이 꽉 차 있는데 뭔 말인지 알지? 과일이 무겁진 않잖아. 과일 향을.
그지? 뭔 말인지 아는데 그래서 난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 <laughs> 이게 샴페인 거라서 모르겠는데 시원하게 먹으면 더 맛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
오, 그러네.
구독, 좋아요. 브라질님 되게 잘생기셨는데 <laughs> 똘끼 같은 거 있어서 팬이에요. <laughs>
근데 제가 뭐,
해명해. <laughs> 똘끼 해명해.
네, 뭐 잘생긴 거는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똘끼 진짜 분명히 있습니다. 저 더 있는데 지금 좀 많이 감추고 있고요. 감추고 있는 건 아니고 약간 좀 알코올이 들어가면 좀 무장 해제되는 그런 이런 거 좀 할 때는 약간 좀 알코올을 좀 많이 먹고.
하려고 하지.
예, 사실 근데 지금 오늘 오기 전에도 지금 저희 좀 한잔 하고 왔는데 좀 덜 먹은 것 같아요. 제 생각. 파티니까 약간 좀 즐겁게 막 해야 되는데 약간 분위기도 지금 좀 조명도 좀 어둡고 좀 제가 좀
남의 집에 눈치 보면서 먹어야 되니까 지금. 저는 제가 저 아이가 야외에서 난리 나는 꼴을 못 보겠어요. <laughs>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그럼 마시고 취해서 행패 가나요?
어우.
말씀이 심하시네요. <laughs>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냉정하게 얘기했을 때 나 지금 첫 맛은 글렌모렌지 18년 먹었을 때보다 감흥이 조금 덜해. 아니 글렌모렌지 18 비교해보자. 저 뒤에 저 글렌모렌지 18.
아, 그래?
저거는 저희 그 뭐시기냐 한번 리뷰를 해드렸었죠. 아, 근데 글렌모렌지는 병이 참 섹시해 보면은.
오렌지는 루이비통 넘어가서 병이 이뻐진 것 같아요.
글렌모렌지 18년이 5년이나 숙성이 덜 돼 있기 때문에 차이를 확실하게 비교할 수 없겠지만 저는 글렌모렌지 그때 맛있게 먹었었기 때문에 한번 비교해보고 싶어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향은 이게 훨씬 좋아.
그건 뭐야 지금 먹는 게? 글렌모렌지?
모렌지 18, 글렌모렌지 18. 바로 Grand Cru. 단조롭다니까 얘는. 단조로워. 반응이 없으니까. <laughs> 글렌모렌지 18 좋은데 너무 맛있었는데 얘랑 비교하니까 맛이 단조롭고 얘는 진짜 좀 다양해.
글렌모렌지는 과실 상큼이 지배적인 반면에 글렌피딕 약간 주는 약간 한 두 가지 맛 정도 좀 더 약간 부드럽고 바닐라스러움이 좀 더 가미된 느낌?
얘는 버번의 그 아메리칸 오크에서 주는 그런 그게 밸런스를 좀 끝까지 유지해주는 힘인 것 같아.
근데 글렌모렌지 18년도 맛있습니다.
눈빛으로 말해주네. <laughs> 아, 그런가요?
한번 또 페어링을 해볼까요?
근데 사실 좋은 술엔 안주가 필요 없어.
얘기해 그러면 <laughs> 말씀드려.
아, 안주가 필요 없어요.
<laughs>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안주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안주는 그냥 자유롭게 먹고 우리 여기 과일 안주 이렇게 토마토, 방울토마토 있고 수박 있고 안주 무지하게 먹네. <laughs> 안주를 무지하게 때려 먹으신데요. <laughs> 글렌피딕 그랑크루에 대한 총평.
총평하기 앞서 좀 한 잔 조금만 더 먹을게요. 아까 딱 처음 먹었을 때 총평이 나왔어요. 모든 과실즙의 집합체. 아, 약간. 아, 근데
모든 과실의 집합체. 그 이유는
되게 다양한 과실들의 향이 나. 그거의 중심축을 끌어주는 게 약간 바닐라 같은 그런 느낌. 아까 아메리칸 오크통에서 준다는 중간을 쭉 끌어주면서 그냥 모든 과실이 다 들어갔어. 뭐 포도, 배, 사과, 귤, 수박, 참외 뭐 이런 거 다 들어갔어. 되게 상큼한 게 아니야. 근데 이렇게 길어.
원래 잘 <laughs> 코 못 집으면 말이 길어지는 거야. 코가 막혔다면서 어떻게 그 많은 과실을 맡어?
아, 맡아줘 지금.
어? <laughs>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님 안녕하세요.
도수가 몇 도라고?
43도요, 43도.
도수는 43도를 이제 얘기합니다. 그럼 저에게도 총평을 하나 해주세요.
총평.
부대장이 되기엔 멀었다.
아, 근데 뭐 글렌피딕 30 안 먹어봤잖아.
네. <laughs> 뭔가 30에 대한 로망이 아직 더 남았어.
아,
그리고 뭐 대장 부대장 하긴 뭐하지만 내가 봤을 때 감동은 아직 없었어. 글렌모렌지 뭐냐 시그넷 먹었을 때 어떤 그런 감동은 아직 못 느꼈어.
근데 나는 오늘의 분위기와 이게 너무 잘 어울렸어.
아, 그거는 그렇지. 근데 맛의 기본 기조가 샴페인스럽긴 해.
그니까.
그러면은 자 여기서 또 중요한, 또 들이붓기 시작하네요. <laughs> 우리 야치리가 아주 야부라 들이붓기 시작했어요.
어디서 우리 왈터키 나와줄 거야.
자, 일단은 재구매 의사 있습니까?
재미있는 의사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언젠간 정말 더 즐거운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건 하나 필요할 것 같아.
면세가?
면세가
만약에 한 4, 50만 원에 판다.
안 합니다.
30만 원에 판다.
아, 30만 원 할 의향이 있다.
30만 원 있고 40만 원, 50만 원까지는 오바다.
왜냐면 이게 약간 좀 스토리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재구매 의사 있습니까?
전 없습니다.
아,
저는 글렌모렌지가 더 맛있었습니다. 그게 이유입니다.
난 이게 더 맛있네.
글렌모렌지 18년 이상, 20년 이상급을 한번 먹어보면 또 달라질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닌데. 맹수 맹수. 이것도 43도야. 맹수 맹수.
반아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laughs>